어, 아, 아. 목소리 지금 괜찮나요? 패스 질렀어요? 뭐 드셨어요? 헐, 벌써 지르셨구나. 90연차. 90연차면 얼마야? 거의 2만 개? 야, 4개면 대박인데, 그러면? 잠깐만, 4개면? 아, 대박은 아닌가? 대박은 아니야. 90연차면 많이 하긴 했는데. 9연차 아니고요? 90, 90개? 9번 하셨다는 건가? 아니면 90번? 10개씩? 오, 미쿠. 아, 그럼. 대박. 대박이죠. 잘 나오신대. 음, 신대 패스.
아, 그러네요. 그래도 3%보다 더, 한 6%? 92, 6%인가? 96, 54, 5.4. 응? 패스 진짜 안지예요, 이번에? 안즈구나. 야, 사람들 진짜 다 맞춰. 대단해. 대단해. 그리고 어제 방송 쉬면서 이거 방송하시는 분, 고수분 봤는데, 일본 분들 봤는데, <laughs> 나도 잘하고 싶어. 좀 마스터 연습을 해봐야겠어요. 딴딴딴. 리카. 와, 자, 그러면은, 미쿠? 패스 안즈. 미쿠는 몇 차예요? 나나나나. 네, 질러봐야죠. 지금 할까? 음. 딴, 딴, 딴. 자. 일단 봐볼까요? 네네. 제가 또 세 개가 다 있으니. 이거 어제 지금 라스트 이벤트 하는 거 알죠? 이거 오늘 신기한 이벤트 하더라고요. 어? 딴딴. 안즈. 잠깐만, 이거 뜨셨죠? 이거 개 귀여운데, 안즈? 안즈, 키라리, 키라라, 키라랑? 키라라, 키라리. 와, 이거 세트. 이거 너무 귀여운데, 안즈? 따다. 이거? 지금 얘가, 아이돌로? 좀 소리를 키울게요. 따다다다. 얘가 3차. 가운데 있는 애가 3차고요. 그리고 이 고양이 발이 2차. 스킬 부스트? <laughs> 아, 쟤도 봐야겠다. 그리고 얘가 1차. 어느 거예요? 비율이 데레로 바꿔야겠다.
따따단. 3차? 오, 그 섹시 옷으로 나오셨구나. 능력치는 그게 제일 좋죠. 근데 스킬이 좀 아쉽긴 해. 트리콜로 특기 발동? 스킬이 좀 애매하죠, 그게. 한정이니까 한정으로 잘 뜨셨네. 따다다다. 아, 일단 어? 지금 뭐지? 지금 무료 가차로 하나 보네? 1일 무료 가차? 아닌가? 딴딴딴 17렙까지 올렸습니다. <laughs> 16. 저건 돈 증가. 일단 라이브 증가를 먼저 렙업 해주는 게 좋아요. 쿨? 쿨 해줄까? 쿨은 안 되네. 일단 돈. 일단 돈 올려놓고. 유젠에 1차 둘 이상 같이 쓰고 무적 스킬 넣으면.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 완전 좀비 덱 만드네? 음. 아, 그래요? 무적 스킬이, 무적 스킬? 아, 그거, 데미지 가드? 그거죠. 어, 뉴젠 애들이 무적 스킬인가요? 아니, 아니구나. 딴딴딴. 이거 일단 가차. 저거 신데패스라는 건가? 어, 요거 하나 있네, 하나. 이거 안즈, 전 안즈는 그렇게 딱히 제 애캐는 아니었는데, 이거 너무 귀여운데? 이거 너무 귀여운데요? 카트 타는 거? 이거 좀 욕심나. 스킬 이름이 인생, 인생 뭐네? 어, 3, 3, 3, 저거 뭐지? 3큐트?
아, 삼색 아이돌. 삼색 아이돌 했을 때 전체 특기 발동. 아, 얘도 그 미쿠랑 같은 거네? 스킬 부스트? 10초간 높은 확률로 타인의 스킬 발동 대량 업그레이드. 아, 근데 이건 좀 애매하지 않나? 이 효과가 조금 애매한 것 같아. 그러니까 한두 개는 필요한데 있거든요. 이미 있는 사람들은 좀 애매하지 않나? 그죠? 나도 지금 저거 두 개 있어가지고 스알이 아, 전부 꼬라박아야죠. 근데 이거 1300밖에 없어가지고 이거 말고 음, 아, 얘도 빨리 모아서 10연차 해야 돼. 지금 그러니까 스킬이 좀 아쉽다. 근데 안즈가 애캐이신 분들은 또 원래 저 스킬이 아니었다면 안즈가 꼭 구해야죠. 이거 원래 제 본계 있잖아요. 본계. 본계에 지금 14,000 있으니까 그걸 돌려야겠어요. 그거 돌려야겠다. 그거 바로 뽑을게요. 이거 스탯. 이거 스탯만 먼저 쓰고. 예? 헐. 대박. 사건. 차이 좀 나네요. 그럼 안즈 뽑으면, 안즈 뽑으면 미쿠 말고 걔로 써야겠네? 효과가 되게 차이 많이 나네. 이 쿨타임도 2초나 차이 나고 지속도 1.5초. 저거. 맞아, 저거. 아, 단순히 시간 <laughs> 긴 게 좋은 게 아니지? 쿨타임이니까. 그래, 쿨타임에 잘못 생각했네. <laughs> 미쿠가 더 좋구나. 0.5초. 쉬는 게 0.5초고, 안즈는 좀 공백이 1초가 되겠네, 그러면. 미쿠 짱이네요? 역시 미쿠. 지금 이거 이벤트 어제 페이지 이거 무한 로딩 걸리거든요? 이거 아직도 그러네? 밤새 못 고쳤어. 얘네 밤새 못 고쳤어요, 이거를? 허허. 지금 혹시 라스트 라이브 그 속성곡 뭔지 아세요? 무슨 속성인지? <clears throat> 이거 보면은 그 속성 시간대별로 이벤트 참여되는 속성곡이 이렇게 정해지더라고요. 월급 전부 꼬라박아요? 아, 그런 거 안 해요? <laughs> 어떻게 할까? 잠깐만, 젠틀님 최애가 뭐였죠? 아, 헷갈려. 저는 이거 이제 미쿠. 아, 나나. 나나 그때 운 좋게 나오셨다고 그랬죠, 그죠? 운 좋게 그거 한정하던 거. 며칠 전까지 하던 거? 아, 걔네들 사라졌네? 한정 엄청나게 나왔었는데, 그죠? 이 패스돌이 이럴 줄 알았으면 <laughs> 저도 한정을 그냥 했을까? 지금 확률? 확률 공개? 확률을 한번 봐줘야 돼. 66%. 야, 좀 다르네. 이번에 좀 다르네요, 이거. 딴 거는 0.05%인데, 그다지 부스트 안 붙었어요. 0.002%, 아, 7% 높은 거네요. 딴 거보다. 그러면, 별로 의미 없는데? 지금, 어? 뭐야? 출연 확률, 미쿠도? 미쿠도 업그레이드 되는데요? 아, 여기 설마 미쿠도 포함되어 있나? 안즈랑 이거 두 개만 있는데, 그림에는, 안즈면은 키라리랑 두 명만 되는데, 카드 확률에 보면 두 명보다 많은데요? 근데 별로 차이, 의미는 없는 것 같아요. 0.007%. 딴 거보다. 미쿠, 이거 나오셨나? 이거 설마 다 스킬 관련 애들인가요? 이거 스킬 부스터인가 설마 애들? 미쿠도 그렇고 엄청 많네, 부스트 되는 애들이. <clears throat> 이러면 무조건 질러야겠네. 이전 패스돌이구나. 다. 다다다다. 지금 여기에 트로콜로니? 걔네 없으니까 걔네 나오면 좋겠다. 프린세스는 안 나오죠? 안 나올 것 같은데?
근데 쟤네들이 시부야 3차 같은 거야. 프린세스가 얘 제일 마지막에 나온 애들? 마지막에 얘 같으네요. 시부야 린. 이거 프린세스라고 하는 것 같던데요? 아, 얘네는 한정이구나. 좋아, 좋아. 이제 한정이 더 좋은 것 같네. 옛날엔 진짜 패스가 더 좋았는데. 한정을 잘 모아야겠어요. 원하는 체계가 나오면. 패스 기간은 또 짧아졌으니까 2개월로. <clears throat> 일단 이거, 일단 한 2개 정도만 하고 계정 본계 가서 가차 할게요. 노래를 풀었어요, 어제. 어제 고잉을 드디어 풀었습니다. 그 패널 3개 하는 거. 그리고 좀 노트 속도 지금 빠르게 하고 있어요. 빠르게 해서 이제 좀 실력 올려볼까 생각 중이에요. 실력 마스터. 라이브 파티를 <laughs> 지금 라이브 파티 하고 싶은데 애들 랩을 올릴 수가 없어 지금. 그래서 그냥 처발려서 기분 나빠 지금. Going going cute cute cute로 갈게. 8.3. 맞아요. 최고죠. 지금 완전. 자, 소리는 이 정도. 풀콤 이번 이벤트 풀콤 20번 하는 거 이벤트 거 있어요. 미션. 풀콤 20번 하면은 S래요. 스카우트 그거 줘요. <clears throat> 풀콤. <clears throat> 까비. 하나 놓쳐버렸네. <clears throat> 어? 게임 소리가 엄청 작다고요? 지금? 게임 소리 작으세요? 어? 그래요? 소리 체크? 소리 체크? 대박. 게임 소리가 안 들리네? 목소리만 들렸나? <clears throat> 소리, 소리. 아, 소리가 오디오 출력이? 아, 그러면 <clears throat> 지금 들리시나요? 소리. 커졌어요? 아, 이거 오디오 믹스. 오디오 믹스 loopback. Loopback을 해줘야 들리는구나. 기억, 기억, 기억. 핸드폰 PC만 해줘야 되는 줄 알았는데 핸드폰도 loopback을 해야 된다. 따란.
천장까지 달려도 그다지. <laughs> 그래요, 맞아. 한정 나눠도 있으시고. 우주키 있으세요? 아, 나 우주키 뽑고 싶어. 맞아, 맞아, 우주키. 돈은 있으신데. 하긴 이거 천정까지 하면 원하는 애 할 수 있나요? 그 300으로? 한정은 못할 것 같은데? 이거 그죠? 이걸로 한정하면, 저 우주키. 우주키? 이거 2차 통상인가? 3차? 3차 미쿠 있네? 3차 미쿠에다가 나나? 오, 얘들은 나쁘지 않은데요? 이거 300 했을 때? 근데 300을 일반인이 이거 어떻게 모아, 그죠? <laughs> 300이면 100만원? 100만원 써야 아마 이게 살 거예요? <laughs> 아, 어제 방송 쉬면서 지금 머동님 같이 하는 거 봤는데 <laughs> 거의 300연 차 하셨죠? 메이드 우즈키? 대박. 전 그거 갖고 싶은데. 좋은 거 다 있으시네요. 저도 600, 90개 하면은 600주엘, 이게 600 나온다고요? 600주엘 남는다? 90하고 600 남으셨다는 건가?
ストレスでご機嫌なんだ。お花
아, 그걸 확인을 안 했네.
わあ、猫ちゃんの愛情表現。
저도 리렉에 원하는 캐릭을 다 뽑다 보니까 딱히 지금 땡기는 건 없어요. 우주키 노려야겠어. 일단은. 그래도 이게 끝나고 지금 이벤트 상황 볼 수 있거든요. 그거 좀 확인 좀 할게요.
プレゼント発見。
90만원 지르면 600주얼이 남아요?
ミクのじゃないかな。
천장 뚫고? 아,
新婚 旅行はどこに行 く？
이거 주얼 600개만 남는다는 거죠?
行くならね、猫ちゃん島 がいいにゃ。
천장, 야씨, 천장 뚫기 더럽게 힘드네. <laughs> 지금 여기 보면은 라이브 30회에서 얻은 거. 저는 어제 거의 다 깨긴 했거든요. 풀콤보 빼고 깼어요. 풀콤보는 20회.
ピーちゃん。
저거 잘 모르시죠? 이벤트 오늘 하는 거.
使い ま すか？
그거 알려드릴게요. 자, 보여드릴게요.